저도 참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. 끝이구나, 뭐 이제 더 이상 내가 밖에 나가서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에 젖어서 계속 술을 먹었다라면 인간으로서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였을 건데 절대 늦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거기 전화하기가 쉽진 않았지만 그 전화 한 통을 함으로써 이 년 전에 저와 정말 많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꼭 용기 내셔서 병원을 방문하시던지 뭐 중독센터 이런 데 도움을 청하셔서 전문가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상담 선생님들 만나셔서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하상철입니다. 현재 미소요양병원에서 환자 이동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뭐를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보통 사람들의 생활을 술을 마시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병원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런 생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몸과 마음이 망가져서 저는 아마 바닥에 주저앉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이 문제다라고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제 자신이 문제였던 것 같고, 그 환경에 적응을 잘, 잘 못하고 항상 회피했고, 그 회피 수단이 이제 술이었고, 양이 많든 적든 간에 술을 먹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 했었는데 일 년 동안은 술을 안 먹고 모든 상황에 대처를 했고, 혼자 해결은 못했지만 그래도 그 술을 안 먹고 지낼 때 올라올 수 있는 어려움들이나 이런 불안감들이나 뭐 이런 분노 이런 것들을 조금은 자제하는 연습을 하려고 하면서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. 저를 놓지 않고 손을 잡아주신 거, 그냥 네가 살든 죽든 알아서 해라고 했을 건데 잠깐 일병동에 일주, 일주일간 이렇게 멈춘 기간을 주심으로써 마음을 다잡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, 쓸 때는 정말 괴롭고 힘들었지만은 그거를 쓰고, 쓰고 나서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이다, 악몽이다 라고 생각만 하고 이런 혼자 괴로워하고 분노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뭐 한 번 읽어보고 두 번 읽어보고 또 다른 사람과 읽어보고 다른, 또 타인들 앞에서 발표를 하면서 다른 사람도 그럴 수가 있고 나만 저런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는 뭐 이렇게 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희망적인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았습니다. 그런 면에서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거의 육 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갔고 지금은 토, 일요일 거의 다 가고 있어요. 박성규 보호사님이 항상 그러시는데 올라가고 정말 다리가 막 터질 것 같고 힘들고 숨이 가파오르고 그럴 때 바깥에서 할 수 없는 막 욕 같은 걸 속으로 하면서 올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정상에 와 있더라는 겁니다. 근데 그 정상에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다른 사람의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는 겁니다.
아, 그럴 수 있겠지. 뭐 저 사람도 사람인데 나한테 불만이 없겠어? 뭐 올라갈 때는 분노에 차 있다가 내려올 때는 다른 사람의 생각도 좀 헤아려 보고, 저는 그런 점에서 등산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몸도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그런 측면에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늘 감사드립니다. 진짜 큰 형처럼, 저 때로는 뭐 아버지처럼 이렇게 이제 제가 세상 속에 이제 다시 나아갔을 때 그동안 제가 몰랐던 것들을 해주시고, 뭐 산에 가는 방법도 가르쳐 주시고, 박성규 선생님이 최고 힘들었을 때도 옆에 계시지 않았으면 저는 정말 많이 금방 무너졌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, 항상 이렇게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마다, 뭐 이렇게 좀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마다 또 박성규 선생님 생각하면서 항상 이렇게 마음 다잡고 산에도 가고 밥도 먹으면서 같이 지내는 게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하고, 또 단주를 그렇게 오래 하시면서도 어떻게 저렇게까지 하실 수 있을까 하는 많은 도움도 되고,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, 지금 제가 박성규 선생님한테 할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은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저의 이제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잘 살아가는 게 가장 큰 보답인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. 네. 음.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들다는 게 목표를 세운다는 것은 해보지 않은 일이라도 겁을 내지 않고 그 멋지게 도전하시는 게 목표라면 목표고, 중간에 먹고 싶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수만 번 하지만 그 한 번의 달콤함에 십 년, 이십 년을 잃어버리긴 싫습니다. 단주를 이어갈 수 있게끔 계획을 잘 세우는 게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해야 할 가장 큰 일인 것 같습니다. 하상철 화이팅!